40이 넘으셨거나 최근에 안경을 쓰시다가 안경을 벗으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. 아이백 관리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우선은 눈 주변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가볍게 톡톡톡 누르듯이 톡톡톡톡톡 두들겨 주셔서 릴렉스를 준비해 주세요. 아이백뿐만 아니라 눈가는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마사지 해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일이나 오일이 함유된 크림, 세럼 등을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셔야지 얼굴 스크래치가 나지 않고 잘 마사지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손가락 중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이 약지 부분입니다. 약지를 이용해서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릴렉스 단계입니다. 이 약지를 눈과 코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놓으시고요. 오른쪽 먼저 핸들링, 그 다음에 왼쪽 핸들링 하면서 팔자를 그려줍니다. 눈 중앙 윗부분, 눈 꼬리 부분, 눈 아래 부분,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주시고, 이번엔 왼쪽 방향, 눈 윗부분, 눈 꼬리 부분, 눈 아래 부분, 다시 원점. 이렇게 총 3번 반복해 줍니다. 눈 위, 꼬리, 아래, 원점. 눈 위, 눈 꼬리, 눈 아래, 원점. 이 마사지를 해주실 때는 너무 강한 압으로 해주시 마시고 지그시 눌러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세트고요. 한 세트가 끝나면 쭉 해서 관자놀이를 돌려주시고 귀 뒷부분으로 해서 림프관을 통해서 독소를 배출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눈 꺼풀 위로 해서 핸들링, 아래 핸들링, 작은 서클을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3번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하는 게 한 세트. 위에 아래, 위에 아래, 위에 아래. 이렇게 3번 반복해 주시는 게 한 세트고요. 이것을 총 3번 반복해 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똑같이 쭉 당겨서 관자놀이를 돌려주시고 귀 뒤로 해서 림프관을 통해 독소 배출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그 다음으로는 크게 서클을 돌릴 건데요. 이번에는 눈썹 위로 해가지고 서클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한 자세로 해서 위로 돌려주시고 그다음 밑으로, 위로 돌려주시고 밑으로, 위로 돌려주시고 밑으로, 이렇게 한 세트, 총 3세트 반복해 주시고 총 세트 반복해 주시면 동일하게 관자놀이를 돌려주시고 독소를 배출해 주신다 생각하셔서 림프관을 통해서 배출, 림프관을 통해서 배출. 이 동작을 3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손가락 조금 더 넓은 면을 활용해서 하는 마사지인데요. 눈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쭉 눈두덩이 위를 쭉 밀어주시고요. 두 번, 세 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아이백 부분으로 쭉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눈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눈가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인데요. 먼저 주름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관자놀이 쪽으로 쭉 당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눈을 크게 이렇게 크게 올려주시고 눈을 개슴츠레하게 실눈으로 이렇게 해주시는데 주의할 사항은 눈을 치켜들어서 이마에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주세요. 세 번째는 눈가 탄력을 위한 팩 관리인데요. 허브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젤 성분으로 이게 쿨링 효과도 주면서 진정 효과를 줄 수 있는 관리 방법입니다. 눈가 운동을 한 후에 눈 밑에 탄력을 주기 위해서 젤 세럼을 활용해서 이렇게 팩처럼 붙여주세요. 화장솜을 활용해서 이렇게 팩처럼 붙여주시고 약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붙인 후에 떼어내시면은 더 눈가가 탄력 있어 보일 겁니다. 네, 다들 마사지 잘 따라 해보셨나요? 노화의 한 증상이 바로 아이백인데요. 눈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그 지방막이 느슨해져 가지고 그 부분에 지방이 쌓이고 도톰하게 이렇게 그늘져 보이는 게 바로 아이백입니다.
미리미리 관리하고 예방하면은 더 아름다운 웰에이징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두들 마사지 잘 하시고 웰에이징 하도록 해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